안녕하세요. 금융감별사 오로라입니다. 요즘처럼 불안정한 경제 상황 속에서 갑작스럽게 현금이 필요할 때가 있죠. 하지만 대출은 신용점수가 걱정되고 카드로는 부담스러워 망설이게 됩니다. 이런 경우에 합리적이고 빠른 해결책이 있습니다. 바로 소액결제 현금화입니다. 오로라가 안내하는 소액결제 현금화는 휴대폰 결제 한도를 활용해 즉시 현금으로 전환하는 방식으로 승인 과정이 간편하고 신용등급에 영향을 주지 않습니다. 급하게 현금이 필요할 때 불필요한 서류나 방문 없이 온라인으로 바로 신청할 수 있죠. 특히 오로라는 안전한 거래를 최우선으로 생각합니다. 고객 정보를 철저히 보호하고 정식 등록된 업체와의 협약을 통해 투명하고 합법적인 절차만 제공합니다. 이용자들이 안심할 수 있도록 수수료와 절차를 명확히 공개하며 상담 과정에서도 무리한 권유 없이 필요한 금액만 진행하도록 돕습니다. 또한 오로라는 단순히 현금을 마련하는 것을 넘어 장기적인 재정 안정성까지 고려합니다. 무분별한 이용보다는 계획적인 사용을 권장하며 사용 후에도 자금 관리, 팁과 상환 조언을 제공해 건전한 금융 습관을 형성하도록 돕고 있습니다. 이용자 후기에서도 응대가 친절했고 처음 이용이라 불안했지만 빠르고 투명해서 믿을 수 있었다는 평가가 많습니다. 특히 바쁜 직장인이나 자영업자, 가정주부처럼 시간 여유가 없는 분들도 비대면으로 빠르게 이용할 수 있어 만족도가 높습니다. 오로라는 단기적인 자금난 해소를 넘어 이용자에게 신뢰할 수 있는 금융 파트너가 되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급할 때마다 불안하지 않게 필요할 때마다 믿고 맡길 수 있는 서비스. 그게 바로 오로라가 제시하는 안전한 소액결제 현금화의 기준입니다. 하단 댓글에 인증된 정식업체 홈페이지 링크 남겨두었습니다. 상담부터 받아보는 건 어떨까요?